자, 천지겁 신규 버전 귀로의 유언 업데이트 정보가 떴는데 이제 이게 굉장히 또 미래식 캐릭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. 점성술사랑 공손 7월이라고 하는데 앞으로의 미래시를 어느 정도 보여줬어요. 점성술사랑 공손 7월이 11월 12일에 소환이 되고 그 뒤부터는 아추 음읍, 우소용 단음, 그리고 이제 가루니 실리아 그동안 안 나왔던 오래된 국회들이 나옵니다. 그리고 그 런칭 동안에는 5일 동안 10회 무료 소환 총 50회를 소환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셔가지고 새로 나온 신캐를 좀 뽑아 가시면 돼요. 그리고 우리는 서유기 콜라보까지 모두 다 충분히 재화를 모아가지고 50은 반드시 뽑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나오는 중간에 나오는 이거는 버리시면 돼요. 버리시고 이번에 올라오는 점성술사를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외에는 콘텐츠 추가랑 유료 상품들, 스킨 이런 것들이 나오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공손 7월 얘 같은 경우는 약간 누구랑 비슷하냐면 제가레랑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얘는 비속성 마딜러인데 버프형 마딜러예요. 근데 이 버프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얘는 버프를 가지고 있을 때마다 마공이 증가를 하고 있고 아군 전체 능력치, 궁극기 쿨 감소, 디버프 제거, 체력 회복, 거기다가 빛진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무용중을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. 거기다 무용중 같은 경우는 적군이 버프가 없을 때 추가 효과가 들어가는데 얘는 주변 두 칸의 아군만 있으면 피해량이 증가돼 버립니다. 진영 버프도 훨씬 수월해지고 티어 자체가 미래시에서도 굉장히 거의 최상위 티어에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지금 천지겁이 보면 국회들은 좀 빨리빨리 대충 끼워서 넣어버리고 미래시에 꽤 좋은 애들을 땡겨와가지고 조금 빠르게 돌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구캐릭을 더 이상 뽑을 필요가 없고 미래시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11월 달부터 12월 초까지 우리가 가져갈 두 개는 점성술사랑 오콩 두 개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되고, 미래시 캐릭터들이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 캐릭터들은 미래시까지 힘을 못 쓰는 애들은 다 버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공지로 올라온 신규 버전 귀로의 유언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.